내 사랑. 지금 당신의 부재가 이렇게나 크게 느껴질 줄은 미처 몰랐어요. 당신의 따뜻한 손길, 부드러운 미소, 사랑스러운 목소리가 오늘따라 유난히 그립습니다. 보고 싶다는 말로는 이 마음을 다 표현할 수 없겠죠. 당신의 빈자리가 너무나 크게 느껴져요. 당신과 함께했던 모든 순간들이 마치 어제 일처럼 생생하게 떠오르고 그 기억들은 제 마음을 더욱 애틋하게 만드네요. 지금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? 혹시 저처럼 저를 그리워하고 있지는 않을까요? 당신의 하루에도 제 생각이 스며들어 있기를 바라며 저 역시 당신 생각으로 하루를 채우고 있어요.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, 당신이 제 삶에 얼마나 큰 의미였는지, 당신이 없는 지금에서야 더욱 절실히 깨닫고 있어요. 당신은 제 삶의 전부였고, 지금도 그렇고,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. 얼른 당신을 만나 당신의 눈을 보고, 당신의 목소리를 듣고, 당신의 온기를 느끼고 싶어요. 당신을 향한 제 사랑은 변함없이 깊어지고, 당신을 향한 그리움은 날이 갈수록 더해질 뿐입니다. 사랑하는 당신, 보고 싶어요. 당신을 만나는 그날만을 손꼽아 기다리며 당신을 향한 제 마음을 이 편지에 담아 전합니다.